자, 또 아까 아이폰 해결사입니다. 오늘 7월 13일. 개인적으로 삼성 카드값 내는 날입니다. 자, 오늘 12 프로 워터파크에서 장시간 방수팩이 터져가지고 그것도 모르고 놀고 있다가 4시간 뒤에 제 유튜브 영상 보고 말리신 분이야. 잠깐 나가 있어, 잠깐. 내가 이거 잠깐 짧은 손대면 이거 마스크 좀 벗고 할게, 제가. 자, 말리신 분인데, 지금 고객은 없습니다. 지금 밖에 계시고 방송 잠깐 딸려고 지금 저기 카메라 킨 거고. 자, 아이폰 X 11 계열부터 특히 두껍잖아. 잘 안 말라. 자, 이분도 보시면 전면 카메라 습기 있어. 자, 후면 카메라 습기 있고 아래, 위아래. 원래 위아래 있었는데, 자, 이분은 4시간 뒤에 좀 늦게 말려서 방수팩이 무서운 게 뭐냐면 모르고 계속 그 방수팩 안에 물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우리가 물속에 풍덩하면 들어간 우리가 인지를 하잖아. 그럼 꺼내서 말리든지, 뭐 수영장에 뭐 저기 뭐 드라이기 다 있잖아. 그걸 말리든지 아니면 집에 갖고 와서 말리든지 할 수 있는데 그건 오래 빠뜨린 게 아니잖아. 근데 방수팩이 더 위험한 게 그 물 방수팩 안에서 찢어진 방수팩 안에서 겉돈단 말이야. 논단 말이야. 자, 지금 오픈하면 이 상태예요, 지금. 물기가 지금보다 더 많았었는데, 자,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액션 취한 게 없어. 공기만 이렇게 오픈을 해서 접촉만 시켜도 다 마른단 말이야. 우리가 소비자들이 일반 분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냥 장시간 드라이기 강한 바람으로 쐬는데, 자, 여기서 자, 30cm 제가 얘기를 했는데 더 빨리 말리고 싶다 그러면 습기, 자, 후면 습기는 카메라 쪽에서 이게 잘 안 빠져요. 11개월부터. 후면은 신경 쓰지 마시고 제 고정 댓글 보면 전면 카메라 기준으로 삼을 때 전면 카메라 습기가 없어질 때 유일하게 볼 수 있는 그게 습기가 없어질 때 보면 이 메인보드가 어느 정도 말라 있어. 예? 메인보드. 예? 이 메인보드가. 예? 그러니까 끈기를 내가 좀 많이 들어갔다 생각하시면 빨리 빨리 말리셔. 그게 30cm 꼭 기준으로 두지만 좀 두껍다 11개월부터는 좀 더 가까이 놓고 말리셔도 됩니다. 아시겠지? 예? 자, 그 기준을 이 전면 카메라 습기 없어질 때까지 고정 댓글로 그렇게 합시다. 11개월 이상부터는. 어?
저는 온오프 되고 라인 액정 라인 생기고. 자, 이건 뭐 어떻게 하냐? 저도 말리는 거야. 어? 자, 전제 조건에 메인이 살려 있으면 그럼 3시간 정도 말리신 거야. 자, 오늘 방송은 자바님, 태성님 안녕하시고 오늘 잠깐 이렇게 3분짜리 예, 잠깐 땄습니다. 자, <coughs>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고정 댓글. 그분 지방 사시는 분이었는데 그분 진짜 6시간 7시간 말렸을 걸 아마. 어? 대단하신 분이야. 그냥 믿고 말리라고 했는데 또 말 잘 들으셔서 말리시고 지금 폰 쓰고 있고 고맙다고 글 올려주셨잖아. 자, 오늘 방송 이렇게 잠깐 잠깐 땄습니다. 잠깐. 예? 잠깐. 태성님, 자바님 비 오는데 또 침수되면 또 오늘 내일부터 또 무진장 전화 올 거야. 자, 이 글 보시는 분들, 수영장이랑 놀러 올 때 필요하신 분들 11개월 이상부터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전면 카메라 지금 자, 전면 카메라 습기가 없어요. 후면에 있어요. 후면에 습기가 찼어요. 그럼 어떻게 해? 그럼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그럼 후면 카메라 없을 때까지 꾸준히 또 말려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태성이 자바님 들어가시고 오늘 짧게 끝내겠습니다. 오셔.